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국민중심 혁신행정 더불어 잘 사는 행복북구 야호 놀자 랜선 놀이방입니다. 여러분, 고무줄 놀이 다 해보셨죠? 선생님도 어렸을 때 고무줄 놀이 많이 해보셨죠?
예, 많이 해봤습니다.
네. 고무줄 놀이는 1937년 중일전쟁 때 일본이 우리 조선의 청년들을 총알받이로 내보내면서 우리 조선의 여자들한테 고무줄을 주면서 고무줄 놀이를 시켰던 놀이입니다. 선생님, 어렸을 때 선생님 이런 까만 고무줄로 고무줄 놀이를 하셨죠?
네, 맞아요.
네, 저도 이 고무줄로 놀이를 했는데 그 전에, 이 고무줄이 나오기 전에 우리는 이 노란색 고무줄 많이 보셨죠, 이거?
네.
네, 이 고무줄을 연결시켜서 고무줄 놀이를 했습니다. 지금도 우리 동남아시아, 베트남에서는 노란 고무줄을 연결시켜서 고무줄 놀이를 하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렇게, 이거는 고무줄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쭉 연결해 놓은 고무줄입니다. 이걸로 제가 고무줄 놀이 해봤는데, 우리가 고무줄은 박고, 감고, 풀고, 넘고 하는 게 고무줄 놀이인데요. 우리가 검정 고무줄로 고무줄을 몇 번 감았을 때는 굉장히 발이 아파요. 자, 그런데 이 고무줄로 했을 때는 굉장히 부드러워서 아이들하고 더 탄력성이 좋으니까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고무줄을, 자, 제가 두껍게 5줄로 연결시켰는데, 이거 같은 경우 우리가 긴 줄넘기도 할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신발을 넣어가지고 여러 가지 물고기 잡기 다양하게 고무줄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우와,
그래서 오늘 가정에서 이런 노란 고무줄이 많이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색깔 고무줄이 또 있는데 이걸 가지고는 우리가 또 팔찌도 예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패턴 놀이도 할 수 있어요. 잠깐 제가 이제 만들었는데 한번 잡아보실래요, 선생님? 이렇게 우리가 색깔 있는데, 자, 초록색, 빨강색, 노란색, 파랑색, 초록색, 빨강색, 노란색, 파랑색, 초록색, 빨강색, 노란색, 파랑색 쭉 가죠. 여기도 초록색, 노란색, 빨강색, 파랑색. 그 다음에 무슨 색깔을 넣으면 될까요?
초록색?
네, 이렇게 아이들하고 패턴 놀이도 고무줄 놀이를 엮어가면서 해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고무줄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고무줄 두 개를 잡으시고 여기 안으로 고무줄 하나를, 처음에 손잡이는 한 3개 정도 하셔도 좋습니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교차시켜주면 돼요. 이 사이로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넣었죠. 그런 다음에 여기를 같이 모아주세요. 이렇게 손잡이가 되셨죠. 그리고 나서 이 사이에다가 고무줄을 쭉 끼우시면 돼요. 자, 파란 고무줄을 이 사이에다가 집어넣어서 다시 잡으시고 이렇게 되셨죠. 그 다음에 저는 초록색 다음에 빨간색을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다시 이 사이로 집어넣어서, 네, 빨간색이 아니라 노란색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 빨간색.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계속 엮다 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마지막 마무리는 여기서 그냥 집어넣으셔가지고 넣으신 다음에 이 사이로 집어넣어서 잡아만 주시면은 자, 끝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고무줄을 만들어서 한 줄 고무줄, 두 줄 고무줄, 세 줄 고무줄, 네 줄 고무줄까지 우리가 고무줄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잠깐 앞으로 나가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고무줄 놀이를 한번 해보실까요?
예.
네. 자, 긴 고무줄이 있는데요. 이거를 묶어서 두 줄 고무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묶은 다음에 자, 선생님 발 두 줄 끼워주시고 선생님 그쪽에 자, 끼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반드시 서주실래요? 네, 됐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둘이 올게하게 수수 목단 금단 조단 1로 가실까요?
네.
네, 그럼 1단부터 가겠습니다. 자, 바지가 보이나요? 자, 올게하게 수수 목단 금단 조단 1단, 1단, 2단 가겠습니다. 올게하게 수수 목단 금단 조단 1단, 3단. 올게하게 수수 목단 금단 조단 1단, 4단. 올게하게 수수 목단 금단 조단 1단, 5단. 올게하게 수수 목단 금단 조단 1단. 올게하게 수수 목단 금단 조단 1단. 올게하게 수수 목단 금단 조단 1단. 올게하게 수수 목단 금단 조단 1단 짠! 됐습니다. 두 줄 고무줄이었습니다. 자, 친구들, 자, 이번에는 세 줄 고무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는 퐁퐁퐁. 자, 가면서 퐁퐁퐁이 나오면은 그때는 발로 밟는 거예요, 고무줄을. 자, 샘물이 솟는다 퐁퐁퐁, 낮이나 밤이나 퐁퐁퐁, 비가 달라 그래들 목 죽여달라고 산비탈 둠에서 퐁퐁퐁. 네, 세 줄 고무줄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줄 고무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단부터 준비. 올게하게 수수 목단 금단 조단 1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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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은 힘드니까 월기하게 순서 목단으로 하시지 말고 동서남북으로 하셔도 돼요. 자, 동서남북, 동서남북, 동서남북. 자, 아셨죠? 자, 이번에는 한 줄 고무줄인데요. 노래는 열 꼬마 인디언에 맞춰서 고무줄을 넘고 감았다 푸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언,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언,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인디언, 열 꼬마 인디언 볼. 네, 오늘은 고무줄 놀이 한 줄 고무줄, 두 줄 고무줄, 세 줄 고무줄로 함께 했는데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놀이로 만나보도록 합니다. 자, 안녕.